34일차 매매일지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 구독자 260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저는 김종봉 투자자님 영상 유튜브 시청 후 따라하기 하고 있고요. 3개월 안에 처음으로 코스피 지수를 이기는 종목, 3개월 안에 거래대금 2,000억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합니다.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고요. 오름폭의 시점을 손절 시점으로 봅니다. 시작은 금액은 1,500만원이고요. 동전주 안하고 시가총액 500원 미만 하지 않습니다. 자본 잠식 종목 NA, 부채비율 NA, 유보율 NA 종목은 매수하지 않습니다. 시나리오는 매수 위치 정하고요. 1차, 2차 분할 매수합니다. 매도 지정가하고 손절가 지정하고 있고요. 시세 위치 알람 스마트폰을 통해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성할 점은요. 오늘은 수수료만 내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 결론 그 매도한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초반에 좀 상승할 것 같았는데 상승에 좀 위치를 전혀 주질 않더라고요. 전혀 위치를 주지 않았기 또 했고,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이제 95,900원이라는 위치까지 왔는데 제가 샀던 위치가 95,900원이었기 때문에 오늘 뭐 5만원 손실이지만 바로 그냥 거의 좀 떨어질 때쯤에 그냥 바로 그냥 손절 처리해서 그냥 제가 목표했던 그런 위치도 아니었고 해서 깔끔하게 그냥 매도하고 처리했습니다. 결론은 좀 상승을 했지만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었기 때문에 빨리 손절했다는 것만 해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원하는 위치, 그리고 원하는 위치까지 내려오지 않고 움직임이 좀 더 디다면 이렇게 빠르게 수익 손절 내고 나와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수수료만 내고 나왔다. 그래도 제가 이런 습관, 최대한 습관 지키면서 나아갔다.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반신반의해서 올라갔지만 내일 또 올라갈 것 같지만 이런 종목들은 뭐 깔끔하게 그냥 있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일 관심 종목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제가 그냥 빼놓고요. 네, 여기에서 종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이 종목 나 좀 매수할 만 하겠다, 이런 종목으로 일봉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 뭐 안 봐도 안 할 겁니다. 에코프로 BM 오늘 이 캔들 <laughs> 생선뼈 캔들이 나왔네요. 일단 많이 올랐고요. 포스코 DX 오늘 야 그래도 4,000억 나왔네요. 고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근데 이거 너무 지독한 종목이라서 일단 이거는 좀 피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지독한 종목이라서 이 종목은 피하고요. 아, 이게 또 제가 잘못해놨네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니고 포스코 DX. 포스코 DX 오늘 뭐 장이 하락했는데 이만큼 상승을 줘서 지금 8.9% 남았으니까 이 종목은 하지 않겠습니다. 워낙 좀 움직임이 가파라서. 와, 오픈롤과 알맥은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도박이라 생각하고 들어가 볼까? 라고 생각하지만 전 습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나중에 크게 물려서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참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근데 뭐 이거 끊임없네요. 이거 뭐 언제 그만두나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위치 너무 좋습니다. 홀딩스보다 퓨처엠이 더 좋아 보이고요. 루딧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근데 큰 상승이 나와가지고 조금 좀 어려운 위치라서 이건 좀 빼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상승했고요. 삼부토건은 어제 관심 정보에 놓지만 오늘 와 위치 좋았습니다. 삼부토건은 아직 괜찮다고 보지만 눌림이 나왔을 때 좀 매수하는 걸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로템도 오늘 큰 상승이 나왔고요. 아, 진짜 이런 종목들 그냥 후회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냥 원하는 위치까지 왔을 때 그때 매수하는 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제가 그냥 이거 종목을 떠나서 위치가 좀 좋아서 SK이노베이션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요 지금 RSI에서 빠져나왔으니까요. 그러고는 지금 눈에 띄는 종목은 많이 없습니다. 지금 다 고점을 찍었고 지금 장 분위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요 정도 선에서 한번 지켜보면서 매수 내일 한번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세 종목, 딱 그냥 세 종목만 보고 초반에 좀 위치 괜찮다 그러면 바로 그냥 매수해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의 손절가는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거니까 손절가는 36만 9천원 이고요. 삼부토건은 그 다음 저가인 3,150원, SK이노베이션은 오늘 저가인 16만 4,700원을 기준으로 손절가를 잡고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